23년 5월 24일 수요일 금천구 아파트 매매 실거래 가격 현황을 분석합니다. 보시는 화면의 배경이 되는 차트는 거래량이 많은 순으로 정렬한 법정동별 트리맵 차트입니다. 오늘 금천구 아파트에 수집된 총 거래 건수는 2건입니다. 상승가 1건, 50.00%, 하락가 1건, 50.00%입니다. 오늘 수집된 2023년 거래량은 2건입니다. 2023년 최근월 아파트 거래량은 2건입니다. 최근월 아파트 수집 거래량을 살펴보면 전체 상승 건수에서 하락 건수를 뺀 거래량은 0건으로 오늘은 상승 건수와 하락 건수가 같았습니다. 오늘 거래량이 추가되면서 올해의 누적 거래량은 167건이 되었습니다. 세부 현황은 누적 신고가 12건 7.2%, 누적 상승 58건 34.7%, 누적 하락 83건 49.7%, 전체 상승 거래량에서 하락 거래량을 뺀 거래량은 13건 마이너스 7.78%입니다. 화면의 하단 그래프는 4주 전과 1주 전의 거래량 현황을 현재와 비교하여 거래량의 상승, 하락 흐름을 파악하기 위한 그래프입니다. 7일 전 5월 17일과 비교하여 거래량 하락률은 마이너스 7.79%에서 현재 마이너스 7.78%로 0.01% 증가하면서 상승 거래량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화면 하단 오른쪽 막대 그래프를 보시면 거래량의 월별 누적 하락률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수집일을 기준으로 거래량 증가 현황을 파악하기 위한 시계열 차트입니다. 화면 상단 그래프는 아파트 월별 거래량을 신고가 상승 보합 하락 첫 거래로 구분한 막대형 그래프입니다. 오늘까지 수집된 5월 거래량은 42건으로 4월 수집 거래량 40건 위 105.00%입니다. 화면 하단 그래프는 거래량의 증가 감소 현황을 파악하기 위한 혼합 그래프입니다. 오늘 7일 거래량 이동평균선은 2건으로 7일 전 2건보다 마이너스 7.7% 감소하였습니다. 7일 상승거래 이동평균선은 2건으로 7일 전 1건보다 6.7% 증가하였습니다. 7일 하락거래 이동평균선은 2건으로 7일 전 1건보다 65.7% 증가하였습니다. 7일 상승거래 이동평균선의 증감 비율 6.7%와 7일 하락거래 이동평균선의 증감 비율 65.7%를 비교하면 7일 전 대비 하락거래량의 증가폭이 더 높습니다. 마지막으로 30일 거래량 이동평균선은 2건으로 7일 전 2건보다 7.7% 증가하고 있습니다. 평균 가격의 흐름을 파악하기 위해 오늘의 누적 평균가와 7일 전 누적 평균가를 비교하였습니다. 막대 차트는 거래량의 상승 하락률을 표시합니다. 막대의 색상과 크기에 따라 상승, 하락 흐름을 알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누적 평균 가격은 6억 2,800만원입니다. 7일 전 6억 3,100만원보다 마이너스 0.33% 하락하였습니다. 두 번째, 거래량을 기준으로 한 상승, 하락률은 마이너스 7.78%입니다. 7일 전 마이너스 7.79%보다 0.01% 상승하였습니다.
법정동별 실거래가를 분석해보면 거래량이 가장 많은 지역은 독산동입니다. 오늘 수집된 거래량은 2건입니다. 세부 현황을 살펴보면 상승 1건, 50.0%, 하락 1건, 50.0%, 오늘 독산동에서는 하락 건수가 더 많았습니다. 독산동은 오늘 거래량이 추가되면서 아파트 누적 거래량이 77건이 되었습니다. 누적 전체 상승 건수 마이너스 하락 건수는 6건 마이너스 7.8%가 되었으며 28일 전 4월 26일과 비교해보면 마이너스 10.20%에서 현재 마이너스 7.79%로 비율이 2.41% 증가하면서 28일 전보다 상승 거래량이 증가하였습니다. 오늘 수집된 독산동 아파트의 평균가는 6억 9,800만원입니다. 누적 평균가는 7억 4,100만원이 되었습니다. 28일 전 누적 평균 가격인 7억 4,300만원보다 마이너스 0억 0,200만원 마이너스 0.23% 하락하였습니다. 독산동 아파트의 누적 평균가는 전년 말 기준 평균 가격인 6억 0,700만원보다 22.1% 상승하였습니다. 법정동 현황표의 우측을 보시면 28일 전 4월 26일과 비교하여 거래량과 평균 가격의 종합 흐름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상승 거래량이 증가하고 가격도 증가하면 상승, 상승 거래량이 증가하고 가격이 하락하면 평균가보다 낮은 아파트의 가격대가 상승하는 것으로 갭상승, 하락 거래량이 증가하고 가격도 하락하면 하락, 하락 거래량이 증가하고 가격이 상승하면 평균가보다 높은 아파트의 가격대가 하락하는 것으로 갭하락으로 구분하였습니다. 오늘까지 누적된 거래량과 누적 평균 가격을 28일 전 4월 26일과 비교한 종합흐름도표입니다. 거래량 증가 건수, 증가율, 상승 하락률의 증가 감소, 평균 가격의 증가 감소 현황을 바탕으로 종합순위를 산정하였습니다. 종합순위 1위 지역은 독산동입니다. 세부 현황은 보시는 바와 같습니다. 최고가 아파트는 23년 5월 3일 상승, 거래로 매매된 금천구 독산동 금천 롯데캐슬 골드파크 1차 전용면적 84.42 9층 8년차 30평대 아파트입니다. 거래 금액은 9.35억 원으로 이전 거래일인 23년 3월 11일 9억 2,500만원보다 1.1% 상승하였습니다. 30. 초중, 평형 아파트의 거래량과 평균 가격을 전년도 현황과 비교하고 올해 거래량이 많은 순서로 아파트 단지를 정리한 표입니다. 오늘까지 누적된 현황과 4월 26일 누적된 올해의 과거 현황을 현재와 비교하여 거래된 아파트의 상승, 하락 흐름도 정리하였습니다. 상위 주요 아파트 단지는 관악산벽산타운 584 전용, 독산 동중앙하이츠빌 84 전용, 남서울 힐스테이트 84 전용, 금천 롯데캐슬 골드파크 1차 84입니다. 관심 있는 단지가 있으시면 참고하세요. 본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클릭을 부탁드립니다.